당신이 이 사실을 안다면 당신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바로 당신은 부유해지기 위해 애쓰는 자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당신을 부유하게 하셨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부유해지고자 노력하는 가난뱅이가 아닙니다. 이 사실을 당신의 심령으로 붙드십시오. 당신이 스스로에 대해 무엇이라고 생각하든지 관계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생각은 때때로 거짓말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서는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당신은 새로운 생각, 즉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것들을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거듭난 순간 당신은 더 이상 의로워지고자 노력하는 죄인이 아닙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당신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거룩한 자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거룩하게 다시 태어났습니다. 의롭게 거듭났습니다. 의로워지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사실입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당신은 거듭난 그 순간 더 이상 의로워지지 못할 만큼 의로워졌습니다. 의는 더 이상 증가하거나 성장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더 의로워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경이 말하는 대로 당신은 거듭난 그 순간 예수님께서 의로우신 만큼 당신도 의로워졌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천국에서도 당신은 지금보다 더 의로울 수 없습니다. 이것은 그저 당신의 기분을 좋게 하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하는 계시입니다. 천국에서도 당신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그 상태보다 더 의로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거듭났고, 거듭난 당신이 받은 은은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거듭났을 때, 당신은 완전한 생명과 본성을 하늘 아버지로부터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의가 바로 당신의 의가 되었습니다. 이 진리가 당신의 심령 속에 없다면 원수는 얼마든지 당신을 속이고 거짓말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기도에 응답하실 수 없는 이유들을 나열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죄에서 벗어나 스스로 더 나아지게끔 노력하도록 부추길 것입니다. 그러나 진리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하나님의 상속자로 거듭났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왕국에서 왕국의 유업을 상속 받도록 태어났습니다. 따라서 왕국의 모든 유업이 바로 당신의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상속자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 진리에 대해 여러분에게 더 이야기하기를 원합니다. 성경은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들이 다 주님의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그분은 모든 세계를 다스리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들에게 그 모든 것들을 주셨습니다. 피의 언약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생명과 생명이 연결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언약이 체결된 그 즉시 하나님이 소유하신 모든 것이 곧 아브라함의 소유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소유 역시 하나님의 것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피의 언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했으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고 또한 그의 상속자가 될 것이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만일 이것이 사실이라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바로 예수님께 속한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바로 예수님께 속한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이 사실을 확신하십니까? 아직 시간이 좀더 필요하신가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은 정말 이세상의 모든 것이 그리스도께 속했다고 확신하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나의 손에 주셨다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상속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가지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에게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분의 이름 앞에 모든 무릎이 꿇어 경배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모든 것을 주셨다는 것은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곧이 세상의 전부라는 사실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주셨다는 것은 곧 예수의 이름이 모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실제적으로 예수님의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믿지 않는다면 곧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여러분이 크리스찬이 아니며 거듭나지 않고 여전히 죄 가운데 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그분이 바로 성경이 증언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막 태어나서 아직 병실에 있는 한 아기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도 역시 주님께 속했을까요? 그분은 모든 영혼은 나의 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확신하십니까? 창 밖에 달리고 있는 수많은 찬들이 주님의 것이라고 확신하십니까? 정말 믿으십니까? 정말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이 조금씩 믿으시는 것 같습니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저기, 저기 보이는 저 나무가 주님께 속한 것일까요? 믿으십니까? 정말로요? 정말로 믿습니까? 여러분이 이미 타보셨거나 yes, 혹은 yes, 눈으로 보았던 그 비행기들은 어떻습니까? 그것들 역시 예수님의 것입니까? 이것을 확신하십니까? 정말 믿으십니까? 만약에 이 모든 것이 성경 말씀에 근거하여 사실이라면, 은행 금고에 있는 돈은 어떨 것 같습니까? 그것들 역시 예수님께 속했습니까? 누가 은행에 넣어 놨든지 상관없이 그 돈은 본질적으로 예수님께 속한 것입니까? 이것을 확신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계속 물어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을 펼쳐 봅시다. 로마서 8장입니다. 15절부터 보겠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제 성경에는 그분 스스로의 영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다니 보십시오. 성령께서 하나님 그분 스스로의 영께서 친히 우리와 함께 증인이 되십니다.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그와 같이 증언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께서 나의 증인이 되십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다니 계속 보겠습니다 17절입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이 사실을 알때 당신의 삶이 바뀔 것입니다. 당신이 이 사실을 무시한다면, 당신은 여전히 자기의 집안이 좋지 않기 때문에 고통을 당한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당신의 가정 형편 때문에 인생이 힘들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당신의 직장 때문에 삶이 힘들다고 여길 것입니다. 학교를 다니지 못했기 때문에 힘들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당신이 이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한, 진리라는 것은 실제 사실이라는 뜻입니다. 당신이 실제 사실을 깨닫지 않는 한 문제는 계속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보실 때 당신과 다른 시선과 관점을 가지고 바라보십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관점과 시각을 취하여 스스로를 바라보기 전까지 당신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수준의 사람이 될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그리스도와 공동상속자로 여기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힘들고 지쳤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그분께서 아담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주님, 당신의 소리를 듣고서 제가 벌거벗은 것이 들킬까봐 숨었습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누가 너에게 벌거벗었다고 말하였느냐? 내가 하지 말라는 것을 내가 하였느냐? 주님, 맞아. 물론 너는 벌거벗었지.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누가 내게 벌거벗었다고 말했느냐? 너가 지금 무엇인까 잘못하였구나. 여러분 스스로 벌거벗었다는 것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누가 그렇게 말한 것입니까? 어디서 그러한 정보를 들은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심지어 그분을 피해 숨은 그때조차 아담을 그분의 관점과 시각에서 바라보셨습니다. 그분은 무엇인가 잘못된 것처럼 평소와 다르게 행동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결코 그래 내 잘못을 스스로 반성해라 라고 말씀하시거나 행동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언제나 평소와 동일하게 우리를 친구와 같이 대하십니다. 문제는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분의 방식과 관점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아담이 대답합니다. 당신의 소리를 듣고서는 제가 벌거벗은 것이 들킬까봐 숨었습니다. 누가 너에게 그렇게 말했느냐? 내가 먹지 말라고 했던 그 열매를 먹었느냐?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이 고통당하고 있다는 사실 그 자체에 주의와 관심을 쏟으실 것 같습니까? 오 주님 제 상황들 좀 보십시오. 그분은 그것에 관심을 갖지 않으십니다. 그분이 정말로 주시하여 오신 당신의 상황과 환경은 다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그의 뜻대로 기도하면 다시 말해 그의 말씀을 따라 무엇을 구하면 우리가 그의 뜻대로 기도하면 그가 들으십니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말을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다시 말해, 우리가 기도할 때 그분의 말씀을 따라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분은 듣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따라 기도하면 그분은 들으십니다. 그러나 그분의 말씀을 따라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분은 듣지 않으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들으실 수 없는 완전히 다른 언어로 기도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분의 귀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그분과 소통하지 못하도록 완전히 다른 언어로 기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일까요? 우리의 기도는 마치 암호와 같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는 마치 컴퓨터와 같이 일종의 암호처럼 하나님께 들려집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모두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까요? 우리 모두의 기도에는 각각의 특별한 암호처럼 그분의 귀에 들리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기도 소리에 담겨 있는 암호가 있고 그 암호에 하나님께서 반응하십니다. 거듭난 이후 당신의 언어는 바뀌어져야 합니다. 당신에게 속한 것이 무엇인지 선언해야 합니다. 오, 주님, 왜제 삶에 이런 불행한 일들이 일어날까요? 안 됩니다. 이것은 마치 암호의 오류가 생긴 것과 같습니다. 암호의 오류가 생겼다면 누구도 그 암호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내가 무엇을 필요로 하든지 나는 그것을 얻을 것입니다. 나는 그것을 얻을 권세와 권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무엇을 필요로 하든지 그것은 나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의 하나님께서 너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실 것이다. 그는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실 것이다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너희의 필요를 공급하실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마치 어린 아이를 가르치는 것처럼요. 내네 하나님이 내 필요를 아시겠지? 이렇게 울면서 기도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어린 아이의 방식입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더 이상 하나님께서 자신을 시시때때로 공급하시지 않아도 되는 영적인 수준을 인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만약 창고를 가지고 있다면 그 창고에 당신의 소유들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무엇인가 필요할 때 당신은 그것을 갖기 위해 공급을 요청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창고 안에 이미 필요한 것들이 공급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공급을 구하고 요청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이미 필요한 것들이 공급되어져 있는 그 창고로 가는 것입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이것들을 취합니다. 그것은 나의 것입니다. 지금 오고 있고 이것은 이미 나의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것은 지금 내게 오고 있음을 찬양합니다. 당신의 모든 필요에 대해 그것이 지금 오고 있다고 선포하십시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 보게 하실 것입니다. 저는 한국의 조용기 목사님의 이야기를 너무나 사랑합니다. 그분은 하나님께 500만 달러를 믿음으로 구했습니다. 그 당시 500만 달러는 그에게 정말 큰 돈이었습니다. 그는 계속 기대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아침 식사를 하기 위해 자리에 앉았을 때 그는 갑자기 확신 가운데 소리치기 시작했습니다. 다 됐다. 그의 아내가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그녀는 그가 미쳐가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500만 달러를 구하더니 이제는 완전히 미쳐버렸구나 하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녀는 남편이 진정하도록 물을 건네주었고 목사님은 물을 마시고서는 자기가 믿음 안에서 정말로 500만 달러를 이미 받게 되었다는 것을 말해 주었습니다. 그일 이후에 누군가 목사님께 전화를 걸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당신에게 500만 달러를 송금하겠습니다. 그러나 목사님은 이미 믿음으로 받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 어떠한 질문도 의심도 갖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당신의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정신을 차리십시오. 당신은 더 이상 무엇인가를 얻어내고자 노력하는 가난한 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이미 당신에게 속한 것들을 얻고 누리는 부유한 자입니다. 사탄이 당신의 생각에 틈타도록 두지 마십시오. 그는 당신에게 이미 속한 것들에 대해 그것은 당신의 것이 아니라며 거짓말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무엇인가를 얻어내려고 노력하지 마십시오 모든 것이 당신의 것입니다 바울이나 아볼로나 개바나 세계나 다 너희의 것이오 모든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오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오 그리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당신이 그리스도께 속한 것과 같이 모든 것은 당신의 것입니다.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했는가? 만일 당신이 그리스도에게 속했다면, 이제 모든 것은 또한 당신에게 속했습니다.